안녕하십니까. 부산지부 정원진 불령입니다. 오늘은 주문 칠성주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저희가 칠성주는 한자 주문 중에 그 내용이 이제 한자로 되어 있어서 그 내용의 설명을 들으면 좀 이해가 가는 그런 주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자를 한번 보시고 이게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 건지 좀 되새기면서 어, 하면 좀 보탬이 되는 그런 주문이라 한자에 대한 설명을 좀 찾아보았습니다. 이제 칠성주 시작이 이렇게 됩니다. 칠성열의 대제군 이렇게 시작합니다. 칠성주라는 것은 하늘에 있는 북두 칠성, 그리고 각 칠성에 다스리는 이제 신명들이 계십니다. 그 신명 한 분 한 분들을 이제 지칭해서 칠성열애, 일곱 분의 이제 여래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고요. 이분들이 이제 큰 임금이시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칠성여래의 기운을 받고자 하는 주문이 이제 칠성주가 되겠죠. 그래서 여래라는 거는 이제 불가의 용어인데 어떤 진리에 도달하신 그런 성인들을 얘기하는 거고, 칠성여래는 이제 하늘에 이제 큰 임금이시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칠성 사상은 우리나라 이제 전통적으로 동양이나 서양이나 다 가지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도교 쪽에서는 칠원성군이다라는 이제 일곱 분의 어떤 그 대신명으로 모셨었고, 불교에서는 칠성여래라 해가지고 일곱 분의 이제 명호가 좀 다릅니다. 근데 역할은 똑같이 인간의 길흉화복, 수명을 이제 수명과 복록을 주시는 분들로 어 옛날부터 섬겨왔었습니다. 자, 칠성여래 대제군, 북두구신, 중천대신 이렇게 나옵니다. 북두구신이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북두칠성이라고 하죠. 그래서 북두칠성은 북쪽에 두 이제 국자 모양, 이제 말두자인데 그 옛날에 그 단위를 잴 때 뭐 한 말, 두 말 이렇게 쟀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렇게 생긴 국자로 이렇게 펐었는데 그거랑 생김새가 똑같다 해서 북쪽에 그것처럼 생긴 별이다 해서 북두칠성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육안으로 옛날에는 관찰을 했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일곱 개의 별이 가장 아주 쉽게 빛납니다. 어, 우리 이제 동양에서 특히나 칠성 사상을 많이 강조했던 게, 동양에서는 밤하늘을 보면 북극성이 이렇게 있고 북극성 주위를 북두칠성이 이렇게 도는데, 그 계절에 상관없이 사시사철 밤에 늘 하늘에 떠 있는 별이 북두칠성입니다. 다른 별들은 이제 위도와 경도에 따라서 초저녁에 떴다가 막 한밤중에 이 수평선 밑으로 지기도 하고 이러는데, 북두칠성 같은 경우는 뭐 사시사철 계절에 상관없이 항상 북극성과 북두칠성은 늘 우리 눈에는 이제 보였던 별입니다. 그래서 북, 북두칠성을 이 동양, 특히나 동양권에서는 굉장히 신성시하고 섬겨왔었고, 그 눈으로 이렇게 딱 보니까 칠성 외에 옆에 작은 별이 두 개 있어요. 좌보우필이라고 해가지고 이 잘 보이진 않지만 이 칠성을 받치는 별이 두 개 합쳐져서 구신, 이제 별신자인데, 아홉 개의 이제 별이 있더라. 어, 북쪽에 이제 그 국자 모양의 아홉 개의 별이 있고, 중천 대신, 이분들이 이제 중천하늘의 대신명이시더라, 이런 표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중천하늘이라는 개념은 제가 이따 후반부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북극성을 중심으로 이 북두칠성이 돌면서 그리는 궤적의 원을 이제 자미원이라고 하고, 이쪽을 이제 중천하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이십팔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십팔 수가 동서남북으로 해서 각각 일곱 개씩 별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천, 어, 나, 서천, 남천, 북천 해가지고 동서남북으로 네 개의 하늘이 있고, 거기에 일곱 개씩 별자리를 해서 사, 칠, 이십팔, 이십팔 수기고, 중앙을 중궁, 중천이라 해가지고 중앙에 북극성과 북두칠성이 자리 잡아서 이 이십팔 수를 이렇게 돌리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전해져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 북두구신 중천 대신은 이제 하늘의 중앙을 다스리게 된 대신명들, 신명들께서 상조금궐, 하부곤륜, 이제 위로는 금궐, 이 금궐은 대부분 이제 천상 옥경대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옥황상제님께서 머무르시는 그 옥경대고, 거기를 또 이제 자미성이라고 하고 자미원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침 조자인데 보통 조례, 조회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위로는 상제님, 옥황상제님 옥경대를 배하라고 모시고 있고, 아래로는 하부 곤륜, 아래로는 엎드려서 이제 살펴보신다라는 개념입니다. 곤륜산을. 그래서 저 아래 땅끝까지 다 엎드려서 이렇게 다스리고 살피고 계시는 분들이 이 북두 구신에 계신 중천 대신명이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분들이 어떻게 살피시냐? 조리강기 통제 건곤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리강기는 이제 고르게 다스리신다. 뭐로써? 이 강기로서. 이 별이 강자인데, 별이라는 거는 칼을 이렇게 날카롭게 세우는 걸 별이를 세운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올고른 바른 이치로서 세워서 골고루 다스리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올바른 조화로서 다스리신데 어느, 어떻게 하시냐면 이제 통제 건곤, 하늘과 땅을 건곤을 통제하신다. 어, 건곤을 이 통하여 이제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위로 받들고 아래로 그 곤륜산까지 이렇게 다스리시는데, 이것을 별이를 세우셔서 올바른 이치로 이 건곤을, 이 순환을 다스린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늘의 순환으로 천지가 다 순환한다 해서 북두칠성의 이제 북극성을 중심으로 북두칠성이 그걸 보좌해서 하늘의 이 판을 다 돌리는 그런 역할을 담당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리를 세워서 이 건곤을 통제하신다라는 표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통제를 어느 분이 하시냐, 이제 대괴탐랑, 문곡검은, 녹존염정, 무곡파군 해가지고 대괴탐랑, 크고 으뜸신 탐랑성을 이제 처음으로 해서 문곡성, 거문성, 녹존성, 염정성, 무곡성, 파국, 파군성에서 일곱 개의 이제 별, 일곱 명의 신명께서 이것들을 이제 조화하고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이렇게 다스리는 세상이 고상옥황 자미제군, 높게는 옥황상제님과, 예, 높은 곳에 계시는 옥황상제님과 이제 자미성에 있는 성군들, 아까 제가 이제 자미원을 잠깐 말씀을 드렸죠. 북극성으로부터 <laughs> 이 얘기를 엄청 반복하네요. 북두칠성이 이렇게 오르는 그 중앙, 중궁에 있는 모든 신명들을 얘기합니다. 중앙에 이제 북극성을 옛날부터 옥황상제님이 계신 곳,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 이렇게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중앙이 되는 곳, 옥황상님이 계시는 고상 옥황부터, 예, 자미제군, 자미성에 있는 모든 성군들과 성군들이 이제 대주천재, 크게 하늘에 가득히 이제 미쳐 계시고 하늘 사이에 이제 끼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하늘로는 위로는 하늘로는 그 신명분들께서 가득히 이제 채워주시고 계시고, 세림미지 아래로는 미세한 먼지까지 그것이 미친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계시고 하나님을 따르는 칠성대제, 그리고 거, 그 자미원에서 함께 일하는 대신명분들의 기운이 위로는 하늘에 가득하고 아래로는 뭐 저 티끌만한 먼지까지도 그 덕화가 다 미치고 계신다. 요런 의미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세림미진. 그래서 그리하고 계시니 그 옥황상제님과 그 대신명께서 위로 아래서 가득하게 살피고 계시니 하재불멸 하복부진, 어떤 재앙인들 멸하지 않겠으며 어떠한 복인들 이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떠한 재앙인들 다 사라지고 없어질 것이고 그 신명분들의 기운으로 어떠한 복인들 다 우리한테 이르게 해주실 겁니다. 음. 원황정기 내하바신, 그러니 그 으뜸하는 정기를 원황 근원 대신 임금님의 정기고, 저희한테 저희 그 다른 주문하고 연관해서 보면 태을천상 원군의 기운이죠. 그래서 그 원황 전기를 이제 내합하신 내 몸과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크고 바른 기운을 다 하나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럼 요게 하나 되면 이제 재앙 멸하고 복은 다 이루는 거죠. 그래서 이런 표현들이고, 그다음에 천강소지 주야상륜, 이제 불, 북두칠성이 이제 가리키는 바라고 되어 있는데, 보통 가리킨다라는 건 어떤 취지 이렇게 할 때 씁니다. 그래서 그 하고자 하는 어떤 의지와 북두칠성이 가시, 가시고자 하는 그 가르침에 따라서 밤낮이 항상 번갈아 돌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주야상륜, 주야로 이제 바퀴가 돈다라는 게 천상계의 별이 끊임없이 운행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주가 순환하는 그 모든 이치, 하늘의 별자리가 온전히 뜨고 지고 하는 모든 이치의 순환은 바로 이 북두칠성께서 올곧은 별이 아까 말씀하신 그 의지로 순환시키고 이끌고 계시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일반 사람들은, 이제 성인이 아닌 사람들은 그런 걸 잘 모르지 않습니까? 성인이 아닌 사람들이 보면은 이건 알 수 있습니다. 아, 내일은 아침에 와서 해가 뜨겠지. 좀 지나면 저녁이 돼서 달이 뜨겠지. 이런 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봄이 가면 여름이 오겠지. 여름이 가면 가을이 오겠지. 가을이 가면 겨울이 오겠지. 이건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그게 당연한데 이걸 어떻게 그렇게 장담할 수 있느냐, 이런 질문을 해봅니다.
봄이 간 다음에 가을이 와버리면 어떡합니까? 그럼 대재난이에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왜 그렇지 않느냐면 이 북두칠성께서 그 이치를 올곧이 세워서 주야 상륜, 어, 밤낮으로 아주 지극한 이치로, 변함없는 이치로 순환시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속고서인, 속고소인 호도구령, 속세에 거하는 이 소인배는, 저 같은 소인배는 잘 모르지만 천지가 완전한 이치로 돌아가고 있는 그 길을 보니, 달의 길, 해의 길, 천지가 순행하는 어, 춘하추동의 길, 이 길을 보니 아, 이, 이것으로 인해서 내가 먹고 살고 내 생명이 유지되는구나. 그러면서 이 속세를 거하는 이 소인배가 도가 좋은 겁니다. 어, 이 세상을 순환하는 이 칠성의 가르침대로 밤낮이 번갈아 도는 이 도가 좋아서 그 안에서 이 도에 깊이 있는 그 영을 구한다라는 겁니다. 그 신령하심을 구하고, 음, 천지에 돌아가는 도 안에서 내 심령을 구하고 그 신령하심을 구하는, 어, 그 영을 구하옵니다라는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이 칠성주에서 저는 이 부분이 저희한테 가장 와닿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속세에 거하는 이 소인배가 도가 너무 좋아서 영을 구하옵니다. 이게 대도에 들어와서 저희가 하는 가장 진실한 고백이 이 고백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그래서 주문 안에서 저희가 이렇게 늘 비는 거죠. 도를, 영을 구하옵니다. 그러니까 영을 주시겠죠. 이 천상계를 다스리는 대신명분들께서 영을 구하게 해주시겠죠. 그러니 원, 원견존의 영보장생, 워낙 높은 뜻을 원하고 그로 인해서 영원한 생명의 길을 보존시켜 주기를 이제 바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천지에 돌아가는 그 대단한 이 인간의 소인배적인 어떤 사사로움이 아니라 천지에 그 운행하는 대단한 높은 뜻을 바라고 원합니다. 그로 인해서 내가 이제 영원히 나의 이 긴 생명 이것이 지켜지기를, 이거를 지켜주시기를 이제 빈다라는 그런 주문입니다. 영보장생. 상태어정 육순곡생, 이 부분은 이제 상태성의 정액의 기운을 조상님들의 육십 년 공을 들여 우여곡절 끝에 어려운 고비를 참아가며 나아서, 이거는 제가 검색해서 찾은 표현들입니다. 이제 육순곡생이라는 거는 우리 진경의 상제님 말씀에 나와 있죠. 그 조상님들이 육십 년을 공을 들여 빌어서 영을 하나 태어내고 그 영이 이제 태어났으니 세월을 허비하지 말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쓰여있는 상태어정 육순곡성이 이제 그런 부분을 얘기합니다. 하늘에서, 천상계에서 각 집안 선령신들이 하늘에 빕니다. 육십 년을 빌고 빌면 그 정한 기운으로 영을 하나 타내는 거죠. 그럼 영을 타내면 이 영은 이제 그 음양으로 봤을 때 정신, 영혼만 있는 상태예요. 그럼 이게 육체를 만들어야 인간계에 태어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 육체를 만들어서 육체를 주시는 곳이 어디냐면 바로 이 칠성이다라는 겁니다. 어, 그러니 그 북두칠성에서 인간의 몸을 만들어서 태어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시는 곳이니까 거기에 모든 덕, 복이 다 담겨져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삼차성의 정액의 기운으로 이제 육십 년을 빈 그것으로 이 생을, 구부구분 생을 간신히 이제 태어나게 되니 생아양아 호화신영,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지켜주신다. 이게 전부 북두성에서 해주신다는 겁니다. 예, 북두칠성의 그 기운으로 나를 나, 태어나게 해주시고 자라나게 해주시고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을까 보호도 해주시고 항상 이렇게 지켜주시는 그 기운이 북두성에 있으니 이 옛부터 우리는 북두성께 계속 빈 겁니다. 음, 보통 정한수, 새벽에 이제 장독대에 정한수 놓고 이렇게 비는 이게 대부분 북두성에게 부는 비는 그런 양식에서 비롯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민간 신앙은 끊임없이 북두칠성께 나와 내 가족들의 평안과 안녕을 빌어왔던 겁니다. 그것이 이제 의미로 담긴 게 칠성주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를 낳고 기르고 보호해주고 지켜주시는 그 기운은 그분이 누구냐? 전부 북두칠성의 기운이다라는 겁니다. 괴작관행 필보표는 북두칠성의 다른 별 이름이거든요. 그러니까 칠성을 다시 한번 부르는 겁니다. 괴작관행 필보표, 음, 칠성께 이 명을 빌어서 존재급급 열율, 열율령 이제 계신 큰 상제님들, 어, 저에게 이것을 빨리 이루어 주시옵소서. 저를 이제 큰 뜻을 빨리 얻게 해주시고 긴 수명을 지켜주시고 저를 보호해 주셔서 이제 소원성취케 해달라, 이런 바람으로 마무리되는 것이 이 칠성경의 내용입니다.